올해 신을 축구화, 새로운 축구화를 가져왔어? 작년엔 나이키 신었었잖아.
네, 원래 나이키 많이 신다가 축구화로 바꿔봤었다가 어, 이거 <laughs> 태국의 흔적이에요, 이거는.
<laughs> 와, 열심히 했다 진짜.
네, 치앙, 치앙마이의 흔적. 이거는 프로필 사진 찍어야 돼가지고 <laughs> 아껴놓고 있는, 아껴놓고 있는 새 축구화입니다.
<laughs> 오, 새거다. <laughs> 이거 뭐야?
티엠포. 티엠포예요, 둘 다.
이 티엠포야? 어, 이쁘다 색깔.
이것도, <clears throat> 이것도 티엠포고.
같은 거야?
네, 같은 모델이에요, 티엠포.
넌 항상 티엠포를 신어?
아니요, 전 축구화에 또 예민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
어, 작년엔 뭐 신었어?
작년에 팬텀 비전 신었어요.
팬텀이랑 티엠포랑 다른 거야? 이 축구화의 장점은 뭐야?
이게 좀 약간 더 그냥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더 좀 약간 날렵하지 않고 약간 네, 좀 수비들이 비교적 많이 신는 것 같은데 우리 팀의 공격수인 기종이가 신는 게 좀 <laughs> 편해서 다들 이거 신는 것 같아요.
팬텀보다? <laughs>
묵직하고 좀 더 안정감 있는 약간 편안한 느낌?
어. 가볍기는 어떤데?
가볍진 않아요. 네, 저는 무겁고 가볍고 또 따지는 스타일이라 <laughs> 주는 대로 받아서 신는 스타일이라서.
가볍진 않아? 어.
그리고 잘 되면은 개막전 때 잘 되면 이거 쭉 신고,
어. 안 되면 바꿀 생각?
네, 중간에 또, 또 안 좋으면 바꿀 생각입니다.
이게 티엠포라고 합니다. 올 시즌. 이쁘다.
색깔이 요즘 축구화들이 다 색깔이 다 잘 나와가지고 이쁘게 나오는
어, 색깔이 되게 잘 나온다. 아, 이게 나이 들면서 씨, 티엠포가 뭔지 팬텀이 뭔지도 잘 몰라가지고.
주는 대로 편하게 신는 게 최고죠. 좀 예민한 선수들은 좀 가벼운 거 베이퍼나 뭐 요즘 아디다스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가벼운 것들이 저는 그런 거 신으면 불편하더라고요.
어.
좀 스타일이 좀 축구 스타일.
사이드잖아. 너도 빠른 거 신어야 되잖아.
<laughs> 저는 이제 영리하게 차야 돼가지고
아대도 보여줘. 아대. 아대는 뭐야?
아, 아대도 그냥 뭐 나이키 거예요, 저는.
근데 선수들 이거 되게 많이 쓰잖아.
이게, 이게, 이게 제일 어릴 때 초등학교 뭐 때부터 네, 이거 제일 많이 끼고, 아니면 요즘 팬들이 많이 해주시는 거, 네, 자, 제작 그런 거 아니면은 이런 거 제일 많이 끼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거 우리 추억의 아대긴 하다, 그지? 아, 제작.
이게 아마 미디움일 거예요. 이게 미디움이고 아대를 불편해하는 사람은 스몰 사이즈 끼고, 저는 안전이 최우선이어가지고 좀 큰 걸로 <laughs> 미디움으로.
이게 믿음이야. 어. 어.
나이 먹으니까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해서.
준재는? 준재는 뭐 신어?
저는 나이키 축구화 신는데 지엑스 축구화랑 베이퍼를 신고 있는데 주로 경기 때 신는 건 베이퍼를 좀 많이 신고 이거는 운동할 때 좀 발 아플 때나 그럴 때 한 번씩 신고 있어요.
음. 음. 왜 이게 더 편해?
이게 좀 더 발볼이 넓어가지고 운동 가볍게 할 때나 그럴 때 신으면 좀 편해서 신고 있고, 축구화 근데 밑에 저는 쇠창이랑 두 개 다 신어가지고
어. 오, 너 쇠창을 신구나.
네. 좀 잘, 잘 박히는 것 때문에 신.
쇠창을 신는 이유는 뭐야? 아, 믹스로 돼 있는 거구나. 쇠창 신으면 좀 더 뭔가 스프린트 할 때 도움이 돼?
어, 잔디에 좀 더 잘 박혀서 좀 더 잘 나간 느낌 있고.
어. 근데 몸이 원래 잘 나가잖아. 빠르잖아.
아 근데 확실히 신었을 때랑 딴 거 신었을 때 신었을 때가 좀 더 스프린트나 방향 전환할 때 접지가 좀 잘 돼서 편한 것 같고.
<laughs> 달라? 어. 아, 그 차, 차이를 느끼는구나.
네.
딱히 한국에서는 신을 수 있는 잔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 한국에서 경기할 때는 보통 그냥 쇠창 안 신는 편이야? 대표팀 가면 이제 외국에서 경기할 때는 이제 쇠창 신고.
경기할 때 두 개 다 챙겨는 가는데 잔디를 좀 보고 골라서 신고 있어요.
음. 발은 예민한 편이야?
네, 제가 좀 평발이어가지고.
이번에 어디 갔다 왔지?
저 터키 갔다 왔어요.
아, 이번에 간 게 이십삼 세 올림픽이야?
네, 올림픽 준비하는데.
근데 너 또래가 아니잖아.
네, 저희 두 살 위에 강형 또래가 됐어요.
와, 두 살 위에 대표팀 갔다 왔어? <laughs> 멋있네. 어, 어.
축구화는 이제 그 나이키 머큐리얼 베이퍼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받아서 신는데 그 나이키에서 받는 건 아니고 혹시 오해하시, 오해할, 사- 오해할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.
음. <laughs>
영상을 찍게 되면 이게 에이전트한테 받아 신는 건데 이것만 고집하는 이유가 되게 제 발에 잘 맞고 가죽이 막 미즈노처럼 이렇게 좀 천연 가죽이 아니고 코팅돼 있는 느낌이라 가지고 이게 좀 뭐 슈팅할 때나 킥이나 크로스 할 때 뽕도 좀 뭐 좀 다르게 돼 있어요.
어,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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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약간 미즈노는 다 원봉이잖아요.
음.
동그란 봉인데 여기 또 수비수들이 좀 집기나 뭐 공격수 스프린트 할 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만 세 개에서 한 다섯 개 정도를 가지고
일 년 시즌 내내.
아니 그냥 뭐 평상시에 한 시즌에 한 그래도 한 달에 하나씩은 신어야 되니까 한 열두 개 정도는 신는 것 같아요.
원래 근데 베이퍼를 신었었어?
네, 원래 저는 베이퍼를 신었어요. 그 제가 입단이 전북인데 전북에 있을 때는 최강희 감독님이 베이퍼를 신으면 거의 그 넘어진다고 동그란 뽕만 신으라고 수비수들은.
음. 아, 아, 근데 그 얘기 진짜 궁금하긴 했었는데 진짜였어?
그 얘기 저, 네, 진짜 근데 이 뽕을 싫어해요.
어. 어.
이 일자 뽕을 싫어해요. 수비수는 무조건 동그란 뽕.
아, 너, 잘 넘어진다고?
네, 잘 넘어져가지고
그럼 그때는 뭐 신었어?
그때는 이제 나이키인데 그때 뭐였더라?
음.
뭐 마지, 마지스타였나?
아, 어.
아, 뭐 하여튼 씨티알인가?
근데 원래 계속 신던 걸 못 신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했겠네.
네, 네, 좀 불편했는데 제 전북에서 이제 이적하게 되면서 이제 제주에서부터 계속 신었거든요.
어. <laughs>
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이걸 계속 고집하고 있습니다.
그거를 베이퍼를 제, 신는 큰 이유는 스프린트 할, 어.
스프린트 할 때 되게 좋고 일단 축구화가 힘이 잘 받아요.
어.
좀 아니, 네, 맞아요.
가벼운 걸 좀 선호한 편이야? 축구.
그리고 또 엄청 가벼워요.
어.
베이퍼가 진짜 가볍거든요. 이게 지금 이게 봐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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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
<laughs> 무슨 나이키 베이퍼 홍보대사인 줄 알았어.
아주 웃기게 찍어야 또 재밌으니까 조회수가 또 나와야죠. 또 저 찍었는데 조회수 안 나오면 어떡해요.
안녕하세요. 프로 사 년차 경남에프씨 조상준입니다.
올 시즌 신는 축구화는 뭐예요?
아, 올 시즌 신는 축구화는 예, 베이퍼라고
음.
제 발에 착착 감기는.
어? 근데 목이 올라와 있네?
아, 근데 저는 발목이 좀 약해서 이 발목 있는 거를 좀 심리적으로 이게 좀 편안해서 이거를 좀 선호해요.
음. 안정감이 있어서?
예.
이거 하면 도움이 돼?
솔직히 도움은 잘 모르겠거든요.
도움 되는 건 없잖아. 아, 근데 아, 심리적인 거야?
네, 근데 심리적으로 뭔가 이거 신고 제가 발목을 안 다쳤어서 계속 이거 그냥 신고 있어요.
어. 올 시즌 가고 몇 골 넣을 거야?
올 시즌 가고요? 사람은 크게 크게 보면서 열,
왜 이렇게 말이 <laughs> 작아져?
열, 열 개 정도.
포인트 열 개?
네, 크게 잡았습니다.
아, 화이팅 한번 해.
파이팅!
저는 미즈노 모렐리아.
제가 이제
네오인가? 네오.
오래 신는 거야 이거?
저 시합, 시합용은 이거.
음.
모렐리아 네오.
항상 미즈노 신었잖아.
아니요, 저는 왔다 갔다 했어요.
나이키도 신었나?
푸마, 아, 나이키는 잘 안 신고, 원래 푸마를, 제 발볼이 좀 얇은 편이라고 푸마를 많이 신다가 푸마가 조금 발이 불편한 것 같아갖고 신다 보니까
아, 퓨마 신었구나. 아, 퓨마 신었다. 음. 음. 발 예민한 편이야?
예민해요.
예민한 편이라서 미즈노 신구나.
근데 조금 단점은 좀 몇 번 신으면 좀 발이 안에서 논다는 게.
음. 좀 잘 늘어나니까 가죽이.
네, 잘 늘어나니까. 미즈노가 아무래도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한 치수 작게 신어요. 네, 처음에 시-, 신었을 때 완, 완전 꽉 낀다는 느낌으로 신어갖고 점점 신다 보면 조금 늘어나니까.
음.
그래서 원래 발은 팔십인데 이거는 칠십오 신어요.
지금 신는 축구화는 미즈노.
오. 미즈노를 되게 많이 신는다 선수들이 의외로.
그러니까 미즈노 원래 안 신었는데,
어. 너 원래 나이키만 신었잖아, 베이퍼.
예, 원래 베이퍼 신다가 작년에 부상을 당하고 복귀를 할 때 이게 편하다고 유명하잖아요, 미즈노가.
어. 음. 어, 어, 워낙 유명하지 편하기로.
예. 그러니까 복귀하면 선수들은 이게 원래 자기가 다쳤던데 좀 불안하잖아요.
음.
편한 축구 한번 신어보자 하고 신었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.
음. 와, 근데 베이퍼 신다가 미즈노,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잘 늘어나니까 오히려 안 맞다는 사람들이 많던데.
예. 그래서 이거는 막 잘 늘어난다, 막, 막 발이 안에서 논다 이런 얘기 많아가지고 고민하다가 일단 신었는데 너무 잘 맞아가지고 나는 은퇴할 때까지 이거, 이걸, 이거 신을 거예요, 무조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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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예.
아, 완전 그냥 바꿔버렸구나 이번에.
예. 이게 너무 편하고 잘 맞아가지고.
어. 와, 근데 베이퍼 그 가끔 생각날 땐 없어?
베이퍼요? 아, 세...
슈팅이나 약간 힘 실리는 게 다르잖아.
아 생각 안 나요.
근데 프리킥 찰 땐 좀 안 좋던데.
예? 프리킥. 프리킥이요? 연습 땐 좋아요.
<laughs> 올 시즌 프리킥을 하나 넣어야지.
아, 올, 올 시즌 두 골 프리킥으로 목표.
응. 프리킥 목표. 어.
저는 항상 미즈노를 신기 때문에 이 미즈노가
한, 항상 새 창을 신어요?
경기 때는 무조건 쇠창 신습니다. 미즈노라는 브랜드가 다른 타 브랜드에 비해 좀 편하기 때문에 좀 편한 거를 선호하는 선수들은 미즈노를 많이 신는 것 같아요.
응. 응. 어.
어릴 때부터 좀 피로골절, 발가락 피로골절 수술을 많이 해서 불편한 축구화는 못 신었는데 이제 이 미즈노는 이제 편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신다 보니까 지금까지
근데 미즈노 신는 사람들이 막 나이키로 갈아타는 이유가 잘 늘어나고 하는 부분도 있잖아.
많이 신으면 이제 가죽이 너무 부드럽고 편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헐렁헐렁해서 이제 좀 딱 맞는 이제 스타일을 선호하는 선수들은 이제 뭐 나이키나 뭐 아디다스, 퓨마로 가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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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상 미즈노 신었어요?
저는 미즈노만 신습니다.
축구화는 이 주성이가 작년에 이 모델을 하나 줬는데 그거 신고 진, 진 적이 없는 거예요.
아, 진짜?
그래서 계속 신다가 좋아가지고 이제 올해도 이걸로 신어봐야겠다 해가지고.
음. 근데 베이퍼랑 미즈노는 완전 성향이 다르잖아.
이거는 좀 뭐라 해야 되지?
음.
터치가 느낌이 좋고 이건 좀 쫀쫀한 느낌?
음.
이거는
근데 뭘 주로 더 많이 신어, 경기 때는?
경기 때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제가 발골이 좀 있어가지고 신으면 조금 여기 바깥쪽이 아프더라고요.
음. 음. 근데 이거는 다른 미즈노랑 좀 다, 다르다. 가죽이 이렇게 막 엄청 늘어나는 그런 재질이 아닌 것 같은데? 모델리아인가?
네, 모렐리.
그거보다는 좀 쫀쫀한 것 같다. 가죽.
이거 이거 요즘 많이 신는 것 같아, 선수들.
음. 아, 가볍다 되게. 너 소개해줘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경남FC 공격수 조향기라고 합니다. 주태형 그 오시기 전에부터 구독해가지고 이제 자주 보고 있었고 이제 앞으로 좀 자주 출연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잘, 잘 출연해줄 거야?
아, 그럼요.
오래 신는 축구화 이거야? 설명 좀 해줘 봐봐.
이거는 아디다스에서 나온 X 축구화인데 손흥민 선수 좋아해가지고.
어. 어. 뭐 이게 편해서 신는 게 아니라.
그러니까 편한데 사실 처음 샀을 때는 그냥 손흥민 선수 때문에 산 거죠.
어.
안녕하세요. 저는 경남FC 이십오 번 이종환입니다.
이십오 번?
네.
이십오 번 선택한 이유가 있어?
제가 유스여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십오 번을 달고 좀 잘해가지고 그때 기억을 좀 떠올려서 올 시즌 잘해보려고 이십오 번 했습니다.
음.
저 X 오래 신었어가지고
축구화 왜 이렇게 더러워?
오늘 훈련 하고 왔는데 <laughs> 네.
이 신는 이유가 있어? 어릴 때부터 이걸 신었어?
제가 제이미 바디 좋아해가지고
음, 제이미 바디 선수가 이거 신어?
네. 또 소니가 신기 때문에 네.
아, 공격수는 좀 가벼운 거 선호하잖아.
제가 공격수니까요. 네, 가벼워요. 좋아요.
끝이야?
네. 발에, 발에 또 잘 맞더라고요, 생각보다. 또 나이키는 그 약간 세모뽕이잖아요.
음, 음, 일자봉이라서.
네, 그거는 좀 안 좋다 그래가지고 피로골절도 왔어가지고
아, 발에? 맞아, 그 이유 때문에 안 신는 선수들도 있더라.
네네, 전 그래서
올 시즌 각오 한마디.
제가 뛰는 경기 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무슨, 무슨, 무슨 개인
이거 얘기해.
아, 이거는
능력?
축구화 소개하는데 개인이 어.
축구화 소개는 형 사실 이거는 축구화가 형이 스폰 받는 게 아니잖아요. 형 축구화를 소개해주는 거잖아요.
그치. 어, 그치.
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그 나이키에서 나온 내가 나이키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개인 능, 그런 능력적인 부분으로 해줘야 되는 약간 그렇죠.
아, 그거 얘기해주래. 장점을. 장점을. 어.
아니야, 난 나는 이거 나도 똑같이 나도 티엠포 두 개 소개했거든.
어, 티엠포 근데 뭐
어, 전 나는 나는 발이
아, 근데 왜 형진이 하는 걸 너희가 다 소개하냐고
거의
아,
지금.
티엠포는 알잖아.
근데 말해줄게. 이 형은 얘기할 수가 없는 게 뭔지 알아요?
아니 미즈노 신지 퓨마 신지 나이키 신지 몇 개를 신는 거야 축구화
에휴.
아니 나는
메이커를.
나는 근데 뚝심 있게.
발이 그래서 나 그래서 얘기해서 똑같이 나 발이 예민하지 않아서
근데 저는
어.
저는 아무거나 신고 뭐 가볍고 무거운 거 필요 없다. 다 편한 것만 신으면 된다. 그래서 그 중에 나이키 중에 티엠포가 제일 편하다.
나 같은 경우에는
이렇게 말하면 이제 형진이가 할 말이 없지.
그러니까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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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개미.
나 같은 경우는 뚝심 있게 티엠포만 신는 스타일이에요.
아,
저는 한 칠 년?
오.
오.
어, 어.
칠 년 동안 지금 티엠포만 신고 있고 그 전엔 뭐 씨티알 이런 거, 그
아,
아, 나랑
티엠포 계열.
아, 나이키
똑같네.
어, 씨티알.
라인이네.
어, 다른 걸 신어본 적이 없어 난 축구화를.
씨티알 그래.
어.
근데
아, 잠시만, 동현아, 조용히 해줄래?
<laughs> 일단 저는 축구화 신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발이 안 놀아야 돼, 안에서.
<laughs>
근데 그래, 그치, 그쵸.
그럼 미즈노를 못 신겠네 너는. 어.
근데 요즘 미즈노 잘 안 놀아 발.
어, 근데 티엠포의 가장 장점은 가장 장점은 발이 안 놀고 힘이 좀 많이 실려.
아, 형진이한테 너희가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?
그래서 돌아가는 느낌 없고 뭐 킥이나 패스할 때 조금 이렇게 잘 맞는 듯한 느낌?
음. 음.
앞으로도 계속 티엠포만 신을 것 같은데.
가죽적인 면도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.
가죽은 근데
근데 제가 반박하자면 티엠포는 가죽이 좋아요. 그래서 좀, 아, 근데 이, 이거보다 그 전에 티엠포들 알지?
어, 그 전에 어.
그거는 가죽이 좋고, 근데 티엠포 좀 발이 노는데 약간 정확하게 설명 못
티엠포 논다고?
아,
<laughs> 그 저
티엠포 안 놀아서 난 신는 건데?
아 근데 발이 안 놀, 안 놀고 싶은 거 신어야 되잖아요?
어.
무조건 베이퍼. 진짜로.
아 근데
베이퍼는 우리 나이.
베이퍼 안 놀아,
베이퍼는 진짜 안 놀아.
베이퍼는
진짜 안 놀아.
베이퍼는 진짜 안 놀아.
어.
수비수가 베이퍼 신기에는
근데 요즘
그건 그건 맞아.
미끄러질 수 있지. 좀 미끄러질 수 있지.
그거 내가 아까 말했는데.
어.
<laughs> 수비수들 베이퍼 신으면은
수비수는 절대 베이퍼를 신으면 안 돼.
미즈노도 잘 안 놀잖아.
근데 넌 수비인데 베이퍼 신잖아.
그렇죠.
뭔지 알아?
아, 저는 사이드백이니까 그래도 막
미즈노.
사이드백이니까.
스프린트가 많으니까.
왜냐면은 일단 중앙 수비기 때문에 박스에서 넘어지면은 주태형 같은 공격수한테 걸리면 끝이야.
응.
<laughs> 넘어지면 끝이니까 티엠포는 무조건 좋죠.
어.
저는 신으면 안 된다 생각.
그러고 그거 신어봐. 팬텀 비전 신어봐.
어, 그것도 많이 신더라.
어.
팬텀이랑 이거 음.
그거 그게 더 나는 더 안 노는 거야.
근데 그걸 신는 가장 큰 이유는 뭐야? 아, 안 놀아서?
이거 안 놀고, 예, 그냥 익숙해요.
발, 안- 발이 안에서 안 놀아서?
계속 이것만 신어서 그런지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
응.
축구화가 안 놀아?
안 놀아.
아, 열심히 하네 축구화가.
어, 안에서 꽉 잡아줘.
<laughs> 놀지 않고.
<laughs> 이게 요즘
형 근데 저는 저는 일 년에 몇 개 신는지까지 얘기했는데.
아, 그건 뭔데?
일 년에
아니, 아니 이 형은 도대체 몇 개를
이게 티엠포인데 신형이에요, 신형.
형,
축구화가
어, 이쁘다
어,
몇 개 있는 거야?
축구화.
이거 아, 이거 이쁘더라고.
이거 지금 오고 있어. 이거 나도 에이전트 형이 보내줘서.
어, 이,
누구 거야?
이쁘더라고.
옷이랑 뭐야 깔맞춤이야?
예쁘다 이번에.
맞아.
원래 원래 안경을 써?
축구 선수들이 잠을 잘 자야 되잖아요.
어.
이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이 그 뭐냐 블루 라이트 차단이 되기 때문에 잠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.
어. 그 혹시 그것도 협찬이에요?
아, 이건 협찬 내돈내산.
네네. <laughs> 비타민만 협찬.
근데 여기서 보면은 영상으로 보면은 형 눈이 안 보여. <laughs> 갑자기 진짜 무슨 선글라스 낀 사람 같아.
아, 진짜?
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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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빛 햇빛에 비춰가지고.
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.